물결을 타다. 바다를 넘어 비즈니스의 위대한 물결을 타다. 샌프란시스코, 니스, 골드코스트, 그리고 진정한 글로벌 해양 도시 시화 MTV. 그 최중심에서 만나는 life와 비즈니스의 새 물결을 주도하다. Ocean Life in Ocean City. 시화 MTV 푸르지오 디오션. 여의도의 3배가 넘는 부지 위에 조성된 멀티 테크노밸리. 세계는 지금 시화 MTB의 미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2만 개 업체, 28만여 명 수요를 품은 스마트 산업단지를 비롯하여 세계 초일류 대학 서울대학교 시흥 캠퍼스, 카카오 데이터센터와 함께하는 시화 MTB. 1만여 세대 신도시급의 주거와 편의를 누릴 수 있는 그 내일의 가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는 시화 MTB의 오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이자 세계 최대 규모 인공 서핑 비치 웨이브파크, 이와 더불어 해양생태과학관, 아쿠아 테마공원, 아쿠아 펜랜드 등 글로벌 해양 레저 관광도시라는 새로운 이름을 새겨가고 있는 시화 MTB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식기반 산업과 관광 휴양이 하나로 어우러진 글로벌 해양도시. 특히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시흥 안산 스마트 허브트램과 오이도 연결선 등을 통해 서울 강남을 더 빠르게, 송도 국제도시를 한걸음에 이어주는 교통 인프라는 시화 MTB를 진정한 글로벌 해양도시로 거듭나게 해줄 것입니다. 압도적으로 솟아오른 35층의 높이, 혁신적으로 펼쳐진 8개 동의 넓은 대단지 규모, 시화 MTB를 상징하게 될 새로운 랜드마크 시화 MTV 푸르지오 디오션에서는 하루 24시간 다이내믹한 view와 함께합니다. 서해 바다와 시화호를 영구적으로 소유하는 ocean view 프리미엄, 그리고 세상의 아름다움이 깊어지고 여유로움을 더해줄 sunset view의 황홀함까지. 웨이브파크가 선사하는 city view와 서핑 view, 이 찬란하고 역동적인 전망을 나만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는 진정한 글로벌 ocean city입니다.
Dynamic ocean view와 가장 아름답게 마주할 수 있도록 품격 높은 테라스와 펜트하우스를 적용한 시화MTV 푸르지오 디오션. 이 도시에서는 안에서도 독보적인 라이프 스타일이 펼쳐집니다. 럭셔리를 실현하는 고품격 커뮤니티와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와 GX룸은 물론이고 pet park, 베이커리 카페 등 가장 trendy한 ocean city life를 선사합니다. 이와 함께 풀무원 푸드앤컬처와 함께하는 프리미엄 food care 서비스, 라이프스타일 디렉터와 함께하는 body care 서비스, 마인드 컨트롤 서비스, 그리고 concierge와 butler 서비스까지 가장 가치 있는 프리미엄 life가 이 도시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럭셔리 인테리어와 디자인, 층간 높이 4.5m의 개방감을 선사하는 duplex 구조, 자연과 만나는 테라스까지 생활도 휴식도 높은 품격으로 한층 더 여유롭게 채워집니다. 세계적인 웨이브 파크 view와 영원한 dynamic ocean view로 최고의 설계를 담은 고품격 펜트하우스와 테라스로 시화 반월 국가산업단지의 풍부한 수요와 눈부신 비전까지 그 모든 프리미엄이 집중된 글로벌 해양도시 시화 MTB의 최중심, 세상에 없던 도심 속의 ocean life를 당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Ocean life in ocean city, 시화 MTV 푸르지오 디오션.